신중하게 사용하리라 믿고 있음을.
만년서리! 만년서리! 아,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. 오늘 딱 약팔이 영상 하러 왔습니다. 약팔이가 아니로 이거 진짜 못 막, 막습니다. 그 만년서리 신지드 보여드릴게요. 요즘 만년서리가 좀 인기죠. 그 하위템에 체력템도 좀 생기고 하위템도 좀 많아지고 버프도 되고 해가지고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거 진짜 막습니다. 만년서리 신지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적팀 top 뭐야? 말자하? 어, 이렇게 갈게요. 봉풀주로 가겠습니다. 그 극단적인 신지드로 갈게요. 이번 판도. 여기 지금 팀원분들은 아 시참이고요. 그 승률 오십 퍼센트 안 되시는 시청자분들만 초대드렸습니다. 자, 이번 판은 어 약을 판매하기 위해서 극단적인 선택하러 갈게요. 만년서리 신지드거든요. 야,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어, 스웩이야? 뭐임? 이거 극단적인 선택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이렇게 또 막혀, 막혀도 근데 또 방법이 있지. 그리고 앞에 있는 한 마리 먼저 죽이면서 전멸 넘기기 하는 게 포인트거든요. 잘 보세요. 뭐야 이건. 그냥 거리를 주면 아플지도? 이거는 점멸평 치면은 무조건 같이 죽기 때문에 안 죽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볼까요? 잡고 싶어. 안 될 것 같아. 헤카림 풀캠이라 이거 한 번 더 하고 이 녀석.
너 이리 나와.
여기까지 때리면 어케 살 건데 독 두 개 찍을게요. 빨리 요 라인 밀고 갈 거니까. 헤카림 레드 치는 동안 빨리 가야 돼 이거. 아, 못 먹겠다 이거. 아이, 어우, 대포 먹었어.
맛있다.
지렸다. 자, 만년서리가 이러면 빨리 나오거든요. 헤카림 어디 이제 슬슬 사렙 찍고 올 때 됐는데. 그죠? 사 레벨. 그냥 모르는 척, 관심 없는 척. <laughs> 아니, 야, 눈덩이 굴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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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디가! 아니, 야, 그래도 이거 약간 그 뭐 팬미팅 이런 거 좀 뭐, 아니, 아니, 둘 다 죽일 수 있으면은 약간 이쪽이 더 그, 네. 이렇게 하면 풀리거든요? 너를 쫓아가서 한번 넘겨버리고 평타 때리고. 야, 어디가! <laughs> 아니, 이 친구 굉장히 에, 어, 어, 혹시 먹는 건 아니지? 아, 그래. 잘 먹을게.
맛있다.
아니! 잡은 건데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 아, 원래 근데 시참 이런 거 하면 다른 사람들은 막 그, 막 그 스트리머, 비제이 막 키워준다고 도와주고 그러던, 어, 된, 되는데. 어. 아니, 이게 그 만년서리 신지드가 진짜 진지하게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너무 주문력이 치중돼 있는 옵션이 많아가지고 이 마나 또 육백이 달려있거든요. 이 마나 육백만큼 그렇게 마나가 부족하진 않아서 신지드가 이거 제가 본캐로도 안 갈 거예요. 음.
여기서 바로 어,
아, 내 눈!
어 뭐야? 아, 아, 아우, 아우, 아우. 야, 이걸 산다고? 와, 미쳤다. 이거 봤죠, 님들? 못 막습니다. 만년서리 신지드. 썸네일 쓰기 빨리 그 맞다고 해요. 와, 역시 만년서리. 빨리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아직 안 나왔구나. 아, 맞네요. <laughs> 아직 안 나왔네.
형 방송 보다가 아빠가 왔는데 나도 모르게 부끄러워서 꺼버렸어.
내가 부끄러워? 아, 막 근데 약간 지하철 같은 데서 보긴 좀 쪽팔릴 것 같긴 해, 나 같아도. 그 시퍼런 비니 쓰고, 어? 딱 봐도 그, 어? 맞고도 좀 반반한 이거. 간다.
나에게 힘을 주소서.
까꿍. 이 녀석. 이 녀석. 여기잖아. 와! 만년서리! 이거 못 막, 후지 모르고 후또. 도시다시. 자, 들어가자. 자, 만년서리 옵션. 주문력 팔십. Q 개수가 버프된 신지드에게 완전 꿀템이겠는걸? Q 개수가 영 점 구인 신지드한테 주문력 팔십은 정말 좋은 옵션이겠는걸? 어? 만년서리! 만년서리! 어, 드디어 다시, 다시 나왔다. 다시 나왔다. 아, 진짜, 진짜 들어가자. 이번에 진짜야. 궁, 궁 써줘. 궁 써줘. 어! 어? 만년서리! 어! 이거 못 막습니다. 와! 역시, 역시 이거 못 막습니다. 어, 모르겠다. 일단 타자. 여기 써주고. 만년서리! 어, 야, 이건 진짜 괜찮았는데, 방금은? 이렇게 쓰는 거구나. 아, 어딜 도망가요, 케이틀린. 가는 중! 가는 중! 와! 어! 어, 뭐야? 어? 오, 야, 이걸 양보해준다고? 오. 오! 만년서리! 만년서리! 오! 조이, 너도 이리 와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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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바지 벗겨버리기. 오케이. 기다려. 어땠어요? 이게 진짜 만년서리가 아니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? 어? 이렇게 할 수 있었다. 이런 거 한번 여기서 딱 뚜시따시로 한번 이쁘게 걸면은 또 약간 느낌 있지 않을까요?
나에게 힘을 주소서.
까꿍! 만년서리! 어, 좋아요. 어, 돌풍 쓰지 마, 이 녀석아. 케이틀린이 좀 예뻐 보일지도 오늘따라?
어, 어 케이틀린을 넘기고 싶을지도? 헤카림도 괜찮을지도? 어우. 만년서리! 어, 좋아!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혹시 얘한테도 연계가 가능하지 않을까요? 넘기면서 동시에, 어! 잠깐만, 새로운 콤보를 알아냈어요, 방금. 나 이거 그냥 하다가 죽을 것 같은데? 먹다가? 야, 넘기면서 만년서리 하면 확정인데? 아씨.
맛있다.
이거 영화까지 사서 한번 한타 볼게요. 어, 야, 야, 얘들아. 어, 이거 너무, 너무 좀 먼데 걸렸는데? 호! 만년서리! 이 녀석. 어, 너 이리 와. 어, 나중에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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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! 어! 어! 교전 열죠, 이거? 여기. 만년서리! 어, 원래? 얼라리? 어, 여기 말자하다. 녀석. 녀석. 이 녀석. 녀석. 여기저기 시비 걸고 다녀버리기. 뭐야. 그랬더니 지고 있잖아. 만년서리! 오, 녀석. 어우. 어?
맛있다.
어?
맛있다. 맛있다.
나, 야, 뭐야, 뭐가, 뭐가 이렇게 많이 처먹어. 야! 반칙이지! 만년서리! 이 녀석 봐라?
만년서리!
아, 야, 그 넘기기 만년서리 콤보 이거 진짜 못 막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진짜 <laughs> 되네, 이게? 어우, 나 죽었냐? 그냥 넘기기 속박 콤보가 된다는 거는 좀 약간 나쁘지 않은데? 바론이랑 사용? 근데 뭔가 게임이 이렇게 길어질 판은 아닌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좀 길어지고 있네. 만년서리! 됐지? 속박 된 거죠, 이거? Good. 어, 좋은데? 뭐야, 이건? 나 먹으라고? 와우. 충신. 바론 쪽 주변에 있다가 걸면 되지 않을까요, 이거? 오, 이 녀석. 만년서리! 어, 어, 좋아요. 오히려 좋아. 어림없고요. 돌아와, 요네! 그렇지. 어, 여긴 안 될 것 같고. 어우. Good. 어, 엉덩이 때려버리고. 이런 건 또 강타로 또, 또 이제, 저기 뭐야. 강타 싸움 이겨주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. 강타, 제가 처발음. 내 강타를 어떻게 이길 거야? 지금!
정글러로 합격. 테스트 해봤음. 다음 판에도 합격. 아, 아 진짜. 아! 이거 이니시만 이쁘게 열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?
날개에 힘을 주소서.
호. 어우, 좋아요. 살짝, 살짝 한 바퀴 돌아줘야 될 것 같은데? 살짝 한 바퀴 돌아주면, 어, 살짝 한 바퀴 돌아주면, 어, 같이 가! 어디 가! 같이 가! 어, 데이트 성공. 데이트 잘하는 편임. 코스도 내가 짜고. 슈. 어때요? 약간 약팔이로 적당했어? 이거 막습니다. 만년서리 신지드 진짜 완전 아 정말 와 진짜 나중에 또 안 써야지. 와 진짜 좋았다. 신지드 만년서리 좋았다. 오케이. 자, 님들 짝 보세요. 님들 제가 닉네임이 탑툰이잖아요. 이게 제가 탑툰에서 스폰을 받아서 그렇게 된 건데 지금 이벤트를 딱 하고 있거든요. 뭐냐, 맨날 맨날 미친 두 시간 무료 모든 작품 무료 열람. 두 시간 공짜로 볼 수 있어요. 이거 시간 확인해서 너무 결제하기 좀 그러신 분들은 무료일 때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. 전부 다 공짜더라고요 보니까. 많이 이용 좀 부탁드리고, 저는 개인적으로 동네 누나 일 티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멋진 신세계 개인적인 추천작, 이게 일 티어 작품이 좀 많아요. 그리고 일탈 뭐 여행인가? 이것도 좋아요. 아는 사람들은 알아요, 어떤 내용인지. 어, 요 정도 추천드립니다. 많이들 봐주세요. 그럼 이만 바이.